강유정 대변인입니다. 한국 말레이시아 정상통화 관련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전 안와르 이브라힘 말레이시아 총리와 전화통화를 가졌습니다. 안와르 총리는 대통령의 취임을 축하하고 이 대통령은 이에 사의를 표했습니다. 이 대통령과 안와르 총리는 서로 양국 간 전략적 동반자 관계 발전을 위해 긴밀히 협력해 나갈 것을 기대한다고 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올해 양국 수교 육십오 주년을 축하하면서 반세기 이상 구축해온 신뢰와 우정을 바탕으로 안와르 총리와 협력하여 양국의 우호 협력 관계를 더욱 굳건히 발전시켜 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. 양 정상은 올해 한 말레이시아 자유무역협정 FTA 타결을 포함해서 무역, 투자, 인프라, 디지털 전환, 녹색성장, 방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호혜적 실질 협력이 더욱 확대되도록 함께 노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. 양 정상은 올해 아세안 의장국인 말레이시아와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의장국인 한국이 한 아세안 관계 발전은 물론 역내 및 글로벌 도전 과제 대응을 위해 국제사회의 공조 강화에도 함께 기여해 나가고자 했습니다. 올해 아시안, 아세안, APEC 정상회의 등 다양한 계기에 활발히 교류하며 소통을 이어나가기로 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